음, 유부연려라는 말이 있습니다. 풍택중부 안에 음, 정성을 다해서 어, 세상 사람들을 다 아울러 어, 포용을 해야 된다. 아울러 끌어안아야 된다 하는 소리가 유부연려입니다. 음, 중요한 거는 유부에 있습니다. 여기 이제 믿음이고 어, 정성이고, 그죠? 어머니가 아, 내한테 젖주면 믿음이 가는 거죠. 어머니가 내한테 젖줄 때는 정성을 다해주지요. 음, 내가 믿음과 아, 정성을 다해서 에, 어리석은 백성들 뭡니까? 끌어안고 다 포용을 해서 나름대로 그들도 뭡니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자리를 만들어줘야 된다 하는 소리가 유부연려죠. 음, 요 글자가 조금 연자는 어렵게 보이죠? 음, 유부연려입니다. 어, 여러분 요 글자를 보면 어, 그리울 연자에 나오는 거잖아. 그리울 연, 연애할 때. 그죠? 어, 그래서 어, 그런 음, 마음이 담긴 글자가 아, 연자가 됐네, 되겠네요. 에, 풍택중부입니다. 이게 풍택중부. 우리가 풍택중부를 다 하면 좋겠지만 그건 다음 기회에 하기로 하고, 에, 오늘은 한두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의 얘기입니다. 오의 얘기. 어, 오의 얘기는 중, 중을 잡았죠. 오가 중이죠. 상, 상, 중, 하니까. 그렇죠. 중을 잡았죠. 그 다음에 오니까 양이죠. 양이니까 바른 자리에 앉았네요. 중정이죠. 그죠? 이는 뭡니까? 이는 음이죠. 음이니까 뭡니까? 중은 잡았는데도 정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건 중부정이죠. 중부정. 예. 그런 걸 우리가 정중이라고도 표현을 한다. 요거는 중정이고, 어, 뭐 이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예. 오, 중정의 자리입니다. 음. 다시 말하면, 오내는, 이 말입니다. 오내는 중부, 정성 들이는 일. 그죠? 작게는 뭐죠? 작게는 뭡니까? 어미가 자식에게 젖주고, 그죠? 마른 자리, 진 자리를 채워가면서 뭡니까? 예, 키우는 것이 부에 속하죠. 그 다음에 뭡니까? 그 아빠는 뭡니까? 그 엄마와 그 자식을 위해서 뭐죠? 땀 흘려서 일해가지고, 그죠? 그 자식과 그 엄마가 편안하게 에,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얘기, 에, 일하는 것이 부죠. 그죠? 그걸 벗어나면 부가 아닙니다. 그걸 뭔가 연팡 잘하는 사람이 오다 이 말입니다. 연팡 잘하는 사람이, 어, 연팡 잘하는 사람이 백 점이에요, 백 점. 음, 그런 백 점이 엄마고, 그런 백 점이 아빠인데 지금 아빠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내가 그 정성을 다 해가지고 일을 해가지고 완전한 성공자에 앉았다. 음. 남자로서 성공한 자리가 어디겠습니까? 임금 자리에 앉았어. 임금 자리에. 임금 자리에 앉았어. 그죠? 회사 같으면 사장 자리에 앉았어. 자, 그래서 뭐죠? 만 백성들 다태도 뭡니까? 그 정성 들이는 방법을 가르쳐야 되고, 그죠? 여자는 엄마가 자식 키우는 정성을 가르쳐야 되고, 남자는 뭡니까? 그 집안, 그 가족을 위해서 일하는 정성 가르치는, 정성 들이는 법을 가르쳐야 될 거 아니까. 이 임금이 하는 일이. 그 모든 사람들을 뭡니까? 잘났든 못났든 그 모든 사람들을 뭡니까? 끌어안고, 이 끌어안고입니다. 연자가. 끌어안고, 포용해서, 그죠? 어, 서로 뭡니까? 에, 잘 모르면 가르쳐가면서, 그죠? 음, 다, 어, 행복하고, 그죠? 배부른 삶을 살도록 만들어줘야 되잖아. 응? 어, 어느 어, 임금처럼, 저 나라 욕심만 말이야. 저 나라만 음, 잘 살겠다는 그런 욕심만 있어도 안 되고, 어느 나라처럼 뭡니까? 옆, 옆 나라가 미우면 뭡니까? 막 로켓 막 핵, 미사일 막 퍼봐가지고 뭡니까? 모든 걸 깨박살 어, 내서도 안 되고, 그죠? 어느 임금처럼 뭡니까? 어? 지가 불리할까 싶어서 모든 법을 고쳐가는 그런 임금 돼서도 안 되잖아. 이거는 누구나 박수치는, 그죠? 누구나 좋아하는, 그게, 그거는 우리 아버지잖아. 우리 아버지가 자리에 앉으면 그걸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 하면, 그래 하면 점수가 어째 되느냐? 야, 이거 참, 유부연려를 했는데도 점수가 뭐냐? 무부라. 허물없다. 여기 뭡니까? 길하다, 띵호다, 띵호다, 이런 소리가 없습니다, 이게. 응? 대길하다 하는 말이 없습니다. 무구다. 허물없다. 왜? 누구나 해야 될 일을 내가 했다고 생색내면 그건 어떤 사람이라고? 천하의, 천하의 망난이다. 음. 누구나 해야 될, 아, 옆집에 이웃집 영감, 영감님 돌아가셔서, 어, 내가 가서 직접 일을 못 해줄 때문에 부조라도 얼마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누구나 하는 일이잖아. 그죠? 모든 것을 이뤄가 임금되는 시험, 시험에 내가 합격해서 모든 백성을 다 아울러서 뭡니까? 감사하면서 같이 뭡니까? 니도 못난 니도 잘난 니도 다 내처럼 돼야 된다라고 아울러가는 사람이 이 자리다. 이게 끝이에요. 이, 이 오가 끝이에요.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어, 참 대단하죠. 이 일은 그럼 유부연려는 뭔 말인데요? 이러니까, 이야, 이거 참 이런 말이 세상에 있더라고.
정당하다, 이야. 음, 정당한 일이다. 어. 어, 돈 번 사람 그냥 돈 번 게 아니죠. 성공한 사람 그냥 성공한 게 아니죠. 자기만 돈 벌었다고 자기만 잘 살면 뭡니까? 주위에서 손가락 받죠. 음. 자기만 잘났다고 폼 잡으면 손가락 받죠. 그게 지금 트럼프라. 그죠? 어. 다 싫어해. 음, 다 싫어해. 그렇지만 그, 어, 어, 밑비면 뭡니까? 아이, 우리나라가, 어, 어? 여러 가지로 불리할 것 같으니까 어때? 다 가서 뭐 있는 선물, 없는 선물 가지고 다 가가지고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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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잖아. 어이, 세월을 살아가려면 어쩔 수 없잖아. 그죠? 트럼프가 이 자리에서 모든 나라를 아울러 가 있는데 그리 안 하니 그 밑에 사람이 뭡니까? 더러워도 더러워도 그렇게 한다는 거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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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고 뭐 누구 말대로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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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한다는 거 아니야. 그죠? 음, 상당히 재밌는 말이죠. 어, 참, 어, 이, 이, 뭐 여러 가지 말 중에 이 더 재밌는 말이 있는데, 어, 더 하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어, 이런 얘기가 하나 있네요. 이 중에, 이 중에 이 여섯, 이 여섯 자리가, 그죠? 이 여섯 자리가, 어, 부를, 부를 가지고 얘기한 자리는 하나도 없는데, 중, 이 중부를 얘기하면서도, 중부 게임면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가 모두 다 중부임에도 불구하고 부자를 얘기 안 하는데, 부자를 얘기 안 하는데, 오로지 부자를 얘기하는 자리는 이 오부이다. 음, 오부이다. 에, 이 이제 석정 선생이 이게 찾아낸 거예요. 석정. 그래서 오로지 이 오, 오, 부자를 쓰는 사람은 구오부이다. 구오부이다. 음, 구오부이다. 이게 왜 이, 이 소리를 했느냐? 어, 천하에, 천하에 지극한, 지극한 정성, 중부죠. 지극한 정성을 들여서 성공해, 성공한 구오가 아니면 어떻게 해서 세상을 다 끌어안고 가겠다고 말을 했겠느냐. 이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야. 이 사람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음, 이 사람만 그렇다는 거예요. 음.
내 선배 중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 요번에도 뭐, 어, 달을 건지닥 하는 책을 보내왔던데요. 참, 어, 감명 있게 읽었습니다. 음, 그 사람이 가끔, 음, 밥 먹는 자리에서 그래 얘기해요. 하, 어떤 친구는, 어떤 친구는 친구들 사이에, 친구 사이에 좋은 소리를 듣는 사람이 있고, 어떤 친구는, 어, 그 사람이 참 훌륭한데, 어, 평점이 이, 이 좋지 않는 친구가 있어. 하, 그 친구가 평점까지 좋으면 참, 좋으면 참 좋을 텐데, 이런 소리를 가끔 해요. 음? 가끔 하는데, 그걸 우리가, 아, 들으면서, 어, 가슴에 많이 새기려고 저도 노력을 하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이것도. 어, 다 중부예요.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오 도, 육 도 중부인데, 중부를 해서 아까 이는 뭡니까? 지 자식만 챙기잖아. 어? 어. 오는 뭡니까? 세상 모든 사람을 챙기잖아. 아울러 가잖아. 이 연자 그 말이에요. 아울러. 아울러 가는 거예요. 그죠? 어, 참, 이런 오가, 아, 정말 중부의 최고 멋쟁이다. 어. 그러니까 지극한 정성을 들여보지 않았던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서 이런 소리를 할 수 있었겠느냐. 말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노래 들어보면 그 가수 노래 이 가수 그렇게 차이가 안 납니다. 어. 그런데 정말로 일 등 했던 사람 있잖아. 일 등 했던 사람. 그 사람 뭡니까? 참 누구보다 많은 피, 피눈물을 흘린 사람이라. 음. 뭐, 뭐, 얼마 전에 뭐 조용필이가, 어, 어, 뭐, 뭐 몇, 몇 시간을 했는데, 쉼없이 뭐, 몇십 곡을 했다고 그러잖아. 그죠? 그래놓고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그, 아, 최고라고 그러잖아. 그 사람이 아니면, 이, 이 얘기거든요. 어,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에, 이 사람이 정성 들이는 일에, 이게 도학적으로 얘기하면, 도학적으로 하면, 어, 절마당에서는 참선을 해가, 참선을 해가지고 도인이 됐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유, 육아 쪽으로 얘기하면 관공부입니다. 관. 관공부. 관공부를 해서 뭡니까? 자성을, 자성을 찾으면 이 말입니다. 그다음 뭐죠? 사업가가 사업을 해서, 그죠? 학자가 학문을 해서 성공을 했을 때 그걸 어디서 해야 되느냐? 유부연려가 돼야 된다 하는 소리로 어, 마감을 하겠습니다.